짜잔! 오늘 오대산에 왔습니다. 짠! 상원사. 상원사를 통해서 비로봉으로 올라가겠습니다. 저쪽 보여주세요. 보입니까? 아침 일찍부터 오늘 오대산을 출발했습니다. 오늘 가야 할 목적지는 이 상원사에서 어, 적멸보궁 사잠 지나서 비로봉을 올라갈까 합니다. 오늘 같이 올라가게 될 어, 우리 후배님 한 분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아주 잘생겼습니다. 네, 이 친구는 저처럼 등린인데 아주 오늘 신났습니다.
잘 나오고 있어요?
네. 아, 여기 지금 상원사 천고의 지혜가 깨어있는 마음, 아주 좋은 글귀입니다. 어. 아, 이제야. 아, 이 먹고 나는 누구인가? 우와, 우와, 이거 보세요. 오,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오, 위를 봐야 돼요. 우와. 예, 오대산 탐방로입니다. 아, 현재 위치 상원사 아직 그 위치고요. 그리고 아, 왼쪽으로 가면 적멸보궁, 그리고 비로봉, 그리고 상왕봉, 그리고 오른쪽으로 두로령, 그리고 밑으로는 임도길이 펼쳐지고 그 밑에 다시 상원사로 오게 되는데, 어, 일단 상황 봐서 어떻게 올지는 올라가 본 다음에 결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허리가 약간 안 좋아가지고.
네, 현재 시간 열 시. 아, 상원사 주차장에서부터 지금까지 한 삼십 분 걸렸습니다. 아, 이정표 볼까요? 어, 일 점 일 킬로미터 나왔네요. 자, 비로봉까지는 이 점 이 킬로미터. 그리고 칠백 미터 앞에 적멸보궁이 있습니다. 아, 드디어 사찰이 보입니다. 아.
먹었어요? 어. 초콜릿을 먹어, 새가? 응.
<laughs> 안녕?
어, 해보래. 새가 초콜릿 먹었어요?
응. 예, 적멸보궁 삼백 미터 남았고요. 왼쪽으로 올라가면 됩니다. 자, 적멸보궁이 우리나라에 대표적으로 다섯 개가 있다고 합니다. 아, 하나는 이곳 중대사잠 적멸보궁, 그리고 설악산의 봉정암, 그리고 양산의 통도사, 그리고 영월의 법흥사, 그리고 또 하나가 아, 함백산 밑에 아, 수마노탑에다가 모셔놓은 어, 정암사, 요렇게 다섯 개가 있다고 하는데, 어, 주변에 보면은 어, 강원도 고성에 가서 보면은 또 저기 봉건사라고 아, 그쪽에도 있어요. 에, 근데 뭐 중요한 건 아니지만 이런 불심이 이렇게 과거에 우리 한반도에 아, 했다는 게 보면은 그게 더 큰 의미가 있다고 보면 돼요. 자, 여기서 한, 한 칠 분만 올라가면 사잠 적멸보궁을 만날 수 있습니다.
네, 용안수입니다. 용안수. 뚜까리를 열어보겠습니다. 오. 우.
십회양거 십지품 십장지품이 아성예품 여수량 보살유처 불불사열의 십신양의 고품 만교 풍성사경민수 초발심지변장과 우루사야 목계나와 오해양이름 마라 삼마라 이만나라 자그라바옴 삼마라 삼마라 이만나라 마음성중 마음성중 저인 고처 흉가남 일암여상 토명희공 지견무여 천호 기류상 모임수연 선덕행이나 청한 선정을 청하는 여법에 청하연 원성하 몸 대성 정념등 각각 등부채 예법당내 천일연백일 상주 정초등 각종기도 인등연등 공양불사 울력수이동 참지자 국태민안 세계평화 바른지자등 각각 등부채 악몽함.
자, 적멸보궁에서 내려와서 어, 왼쪽으로는 어, 비로봉 탐방으로 가는 것이고, 오른쪽으로는 상원사 아까 입구로 왔던 곳입니다. 네. 정말 멋집니다. 길도 예쁘고 날씨도 너무 좋고.
아, 힘들어. 아.
칠백 미터 남았습니다. 아, 너무 좋습니다. 어.
아, 너무 이쁘네요. 아, 한번 보세요. 와.
오이, 스틱이 푹푹 들어가.
오길 잘했습니까?
뭐라고요?
오길 잘했습니까?
아니요, 힘들어요. 너무 힘들어.
아, 너무 이쁘네요. 아, 이제 마지막 계단인 것 같습니다. 비로봉까지는 백 미터 정도 남았고요. 좀만 힘내보겠습니다. 이게 눈길이라서 많이 힘들어요. 많이 힘듭니다. 아, 아, 얘는 이제 또 다 졌어요. 상고대가 없습니다. 이제 어느새 아, 다 왔습니다. 삼십 미터 남은 것 같고요. 어, 그래도 이 정상에는 이렇게 예쁘게 아, 길을 아, 반겨주고 있습니다. 와, 어, 너무 예쁩니다, 길이.
올라가는 거 찍어줘.
와, 비로봉. 와, 도착했습니다. 비로봉. 해발 천오백육십삼 미터. 비로봉. 아, 이야, 비로봉! 오대산 비로봉! 우와!